꼬꼬겜. 친구들 안녕. 오늘은 그래니하우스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제 2탄.
으잉.
또 업데이트를 했다니!
너무 초대.
4명으로 줄었어!
Oh my god.
6명!
어, 됐다. Go go.
기다리는 거 확실히 어렵네.
오케이. 아빠 그래니 아니다.
진짜 아니요?
꼬꼬 그래니야?
저 진짜요. 그래니가 파란 불빛이 처음은요 안 보여요. 그래니가
오! 어! 아, 아빠 바로 잡혔어. 엄청 무서운 애 있어, 지금.
누군데?
빗자루 들고 있어, 지금. 어떻게 됐어? 꼬꼬 죽었어?
죽었어.
안 돼. 친구들아, 빨리 우리 구해줘. 아, 쟤 엄청 빨라.
<laughs> 오줌 쌌어. 너무 무서워.
오줌 쌌다고? <laughs>
<laughs> 너무 무서워.
어, 저 누가, 나 구해줘, 구해줘. 그렇지.
저기요, 전 죽을 것 같아. 아빠!
오케이, thank you.
나 지금 40초, 나 지금 40초밖에 안 남았어.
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아빠가.
살린애 죽었다.
어디, 어디.
살린애 죽는다. 그 빨간색, 저기! 죽었다.
아, 지금 저기만 지키고 있어.
소녀가 있어. 아빠, 가 이제. 빨리 살려. 나부터. 나 지금, 나 16초밖에 안 남았어! 빨리! 살려!
왜 안 돼?
게임을 시작하지. 못 살리면 죽는다.
왜?
아니, 아빠!
어?
8초였어. 좀 죽을 뻔했네.
살았어?
어, 샀어.
자, 일단 우리 다 살았다. 아니야. 한 친구 있나, 아직? 자, 어쨌든 다시 횃불 들고.
내가 가지고 있어?
이거 너무 어두워서 무서워.
아빠 괜찮아. 나 후레쉬 있어. 와! 아! 온다! 소녀 온다. 아빠, 소녀가 오고 있어. 야, 나 죽었다.
죽었어? 잠깐만, 아빠 멀리 안 갔어. 다시 갈게.
아빠 괜찮아. 아빠 지금 조심해. 지금 소녀가 다시 왔다 갔다 하고 있어. 나 지금 41초밖에 안 남았어. 아빠 조심해. 지금 바로 앞에 있어.
아빠, 나 그쪽에 없는데.
응? 아, 그래? 어디서 죽었어, 또? 어?
저는 이쪽이 아니라. 아빠, 나 지금 12초!
아, 저긴가? 야, 구조가 잘 안 돼.
됐다.
아, 누가 살렸어?
누가 살렸어. 항상 죽을 뻔했어. 스프레이는 유인하는 거.
아, 쟤 화로 지키고 있네, 저거. 아, 못 살렸다. 친구 죽었어. 아, 큰일 났다. 아빠 2층 화로 한번 가볼게.
2층 활로 있어.
아, 저 술래가 파란색 불을 달고 있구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 2층에도 화로 어디 있지 않나?
아니, 맨날 이쪽만 와! 아빠!
어?
계속 그 소녀가 계속 이쪽만 와.
아, 그 소녀 진짜 무서워, 그지?
아니, 소녀 계속 이쪽만 온다고. 아니, 아빠! 계속 화로 있는 데만 와. 나 불편해 죽겠어.
그 작전 아니야?
아빠, 저기 횃불 있다.
일단 친구 구하러 가야지.
나 또 죽었어.
죽었어?
아빠 지금 몇 명 남았냐면, 아빠밖에 안 남았다.
아, 진짜?
다음 플레이어가 없어. 다음 플레이어가 없다는 거. 아빠 조심해! 파란불.
이쪽인 것 같은데?
그리고 아빠, 그래니가요, 불을 끌 수도 있어요.
여기. 어. 아, 진짜?
네.
아, 불 끄는 기능은 몰랐네. 아, 뭐야, 길이 어디야?
불에 가까이 가면은 불을 꺼요.
아.
아빠 잡힌다. 아빠 죽은다.
뭐야, 두 명이야? 아, 맞다. 술래 두 명이지? 아, 죽었다.
분신이었어요.
야, 이거 너무 어렵다.
아빠 분신이야, 분신. 분신 갔는데.
아, 분신이라고?
아빠, 내 분신. 방금 전에
응. 응.
아까 두 명 있는 애가 불로 변했어. 분신 기능도 돼.
와, 진짜 어렵다, 이거.
네, 이거 진짜 어려운 하드 게임이라니까.
어. 아니, 그리고 조금 더 어두워서 잘 안 보여, 그치? 아, 오케이.
나다!
안 돼!
거미줄 설치할 수 있다.
아, 거미줄 같은 것도 있어?
이거 랜덤 직업으로 바뀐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
아,
그래니랑 시민도 다 그걸로 바뀐다고, 랜덤 직업으로. 이리 와라.
방금 그래니가 있었는데. 빨간불이 들어왔는데.
파란불 한 개 설치.
아! 누구야? 누가 아빠를 때렸어, 지금?
나!
<laughs>
안 돼!
어, 아빠 살았다. 어떻게 살았지?
불 꺼, 불 꺼, 불 꺼! 이렇게 불 꺼.
아, 불을 끌 수 있구나.
손으로. 못 나가게. 얘 좀 봐라. 어딜 감히.
오.
어딨니? 지금 죽는다, 생존자들. 구하는 게 좋을걸. 아빠, 어디 갔어? 여기 있다! 거기 있는 거 다 보았어.
좋아, 다른 친구들 일단 살아났다. 빨리 도망가, 친구들!
어이, 어이, 어이.
그렇지, 스프레이 뿌려, 스프레이 뿌려.
스프레이 뿌리면 그냥 유비 나는 건데.
친구야, 내가 저기 누워있는데 너 굳이 그렇게 가야겠니?
아니요? 거미줄 설치했거든요.
아, 어쩐지 쟤네 느리게 가더라. 어, 살았다. 어, thank you. 아, 그래니 계속 따라와. 저기요, 그래니. 아, 너무 따라오는 거 아닙니까?
아빠 이거 불 다 켜잖아?
응.
그러면은 문이 또 열려.
아, 이거 진짜 점화 게임은 진짜 어렵다.
저 한 번 이겨봤어요.
아빠도 딱 한 번 이겨봤는데, 아, 두 번 이겨봤어?
아니, 저 두 번 이겼어요.
와.
엄청 쉽더라, 그래니가.
두 명 있긴 해. 지금 두 명 남았네.
어!
안 돼! 안 돼, 친구, 위험해! 안 돼! 팔에 안겨! 도망가!
뭐야!
우와.
내가 잡았는데.
그러니까 구조가 가능하다고, 저게? 와, 대박.
야, 이게 말이 돼?
무슨 무적 기술이 있는 거 아니야?
무적기에서 없는데.
일단 도망가자.
죽여.
아, 또 누구 쓰러졌다.
어딨니, 얘들아? 여기 있다!
아! <laughs> 아, 혼자 남았다, 메시. 우리의 메시 친구.
다, 나 빨간색 좀 보여.
아, 그래니 할머니 너무 무서워. 우와, 굴르기도 있네? 대박이다.
나 구르기도 있어요. 랜덤 직업으로 구르기도 있어요.
우와, 저건.
뛰기도 있어요.
아, 그래?
와, 아빠!
코레트도 있어?
두 명 생겼다!
어, 그러게 방금 빗자루 든 분신 발견했어.
그러니까 저렇게 분신됐다. 이거 다 잡았다!
아, 아깝다. 이번에 메시 잘했다. 메시도 저거 추천해줘야겠다.
전요? 저는요?
그건 당연히 해주지.
예.
안녕.
친구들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